하겠네. 아멘. 이 시간에는 같이 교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중국 항저우에서 아시안 게임을 하고 있죠. 그런데 태권도를 비롯해서 수영, 여러 종목의 게임들을 합니다. 국가 간의 대항이죠. 그런데 이제 여러 과정 게임들을 통해서 1등을 하게 되면 금메달을 받게 되죠. 이 금메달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금은동 이제 세 명이 시상대 앞에 딱 서게 되고, 또 금메달 받는 사람은 제일 높은 자리에서, 그리고 애국가가 딱 울려지는 그런 영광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영광스럽게 상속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 이렇게 한순간이 아니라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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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상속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는 것 아닙니다. 그리고 직분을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다 하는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더 나아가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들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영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9절 같이 합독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영을 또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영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예수님의 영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의 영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양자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자의 영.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양자의 영은 같은 영을 말하는 겁니다. 이 영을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성령, 성령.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렸다, 영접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게 되면 전과 다른 내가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육신적으로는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겉은 육신이고 또 속은 육신의 영, 세상의 영, 공중권세를 받은 잡은 자의 영이 그 사람 속에 전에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영을 모시게 되면 이제는 똑같은 육신이지만 그 속에, 그 사람 속에 예수님의 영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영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드릴 때에 그리스도의 영이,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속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영혼과 결합이 되어서 결합이 되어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전에와 그리고 이제가 구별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눈으로는 똑같아요. 그러나 속사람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을 우리가 받았다고 한다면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구원의 주님으로 끊임없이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주님, 주님, 주님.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적인 백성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왕이 누구냐면, 전에는 내가 왕이었습니다. 전에는 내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주인을 양보했고 내가 왕이었던 그 자리에 예수님을 앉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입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예수님은, 영으로 계시는 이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창조의 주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끊임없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왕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구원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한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6절을 같이 읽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지 16절 제가 안 했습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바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하는 것은 성령이 계신다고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다고 하는 것이고, 이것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사실을 증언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확실한 구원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바라옵기는 우리가 삶 속에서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 아들이요 딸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12절부터 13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죠. 그런데 이 육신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육신이 원하는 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원하는 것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을 쫓아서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육신의 행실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살아가게 되면 육신에 원하는 것을 죽이게 된다는 거죠. 이 육신은 그런 뭐냐 하면 세상에 속한 것들이죠. 갈라디아서 19장부터 24절까지를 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에 보면 육체의 일, 이 육신의 일이 분명하니, 이 육신의 일은 어떤 거냐? 음행을 말합니다. 음행, 음란한 행동, 매음을 말합니다. 이게 육신의 일이라는 거죠. 또 더러운 것, 불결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도덕적인 타락을 말하는 거죠. 호색, 색을 좋아하는 것, 방탕한 것, 이것을 말합니다. 우상숭배, 우상에게 절을 하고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술, 점하는 거죠. 점치는 것. 그리고 원수 맺는 것. 이게 육신의 일입니다. 분쟁, 서로 다투는 것. 시기, 또 분냄, 화내는 거죠. 막 화내는 거. 조심해야 되겠죠. 분냄, 그리고 당짓는 것. 끼리끼리 이렇게 패당을 짓는 것. 분열하는 것. 교단이 분열하고 지방회가 분열하고 교회가 분열하는 것. 이게 육신의 일이라는 거죠. 이단. 그리고 투기하는 것, 시기와 같은 거죠. 술 취하는 것. 그리고 방탕하는 것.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이러한 일들을 경계해야 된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영으로 말미암아 죽여야 된다. 다시 말하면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면, 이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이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굴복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육신의 일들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죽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 육신의 일들을 죽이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죽이게 되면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으로 성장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육신의 일을 죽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끊임없이 주 되심과 왕 되심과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육체의 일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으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까? 아니면 그냥 <laughs> 거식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14절 같이 읽습니다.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의 인도를 받는다는 거죠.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인도를 받는다. 할렐루야. 시편 23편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다윗은 이 시편 23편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양을 보호하고 또한 양을 인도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푸른 풀밭, 또 물이 있는 곳으로 양들을 인도해서 양들이 풀을 뜯어먹기도 하고 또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이렇게 하게 한다는 거죠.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나운 맹수가 오게 되면 이 목자는 양을 지킵니다. 또 혹시라도 이 양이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면 양은 커다란 이 지팡이로 양의 목을 다 이렇게 올가미처럼 해서 구렁텅이에서 올리게 됩니다. 여호와는 이렇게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는 거죠. 인도자가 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으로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의 인도, 그리스도의 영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으려고 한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집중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에게 마음과 생각을 집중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또 어디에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양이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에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에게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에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은 설교를 통해서 성경을 읽을 때에, 기도할 때에, 찬양 부를 때에 주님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대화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성령으로 우리에게 마음의 감동도 주시고 또 말씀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엊그저께 일산에서 목회하시는 박한수 목사님 설교 간증을 들어보니까 이분이 이제 16살 때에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더라고요. 그 전부터는 아주 그냥 교회를 박해하고 또 부정하고 이런 삶을 살다가 20명의 친구들이 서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교회로 인도를 해서 그러면 너희들을 위해서 교회를 한 번만 나가겠다 해서 나갔는데 6개월 동안 그렇게 형식적으로 나가다가 여름 수련회 때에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이제 그 후부터는 예수님을 이제 제대로 믿고 교회를 다녔대요. 그런데 어느 날 17살인가 된 때에 자기 6년 동안 시골이기 때문에 같은 반에서 자라났던 그러한 그 자매가 있었는데 간질로 고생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객지에 나가서 이제 고생고생 하다가 이제 몸이 더 쇠약해져서 시골로 돌아왔는데 교회에 왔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너무나 얼굴이 전과는 다르게 초췌하고 그리고 아픈 그러한 모습으로 교회에 왔는데 이제 예배를 드리고 또 학생들이 그 자매가 너무나 안타까우니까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 같이 기도를 하는데 이 박한수 목사, 그때는 학생이죠. 그때 마음의 생각 속에 이 자매는 사단이 이 자매에게 들어가서 그 간질이라고 하는 병을 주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병을 치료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그러한 말씀이 딱 스치더라는 거죠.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딱 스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한참 하다가 이제 이 학생이 그 자매한테 가가지고 일어나라고 그랬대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처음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나는 잘 모르지만 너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것을 향해서 말한다 하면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있는 병은 나와라. 나와라고! 나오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그 자매가 그냥 이렇게 서 있다가 90도로 뒤로 펑 넘어지더라는 거예요. 이 학생은 겁이 난 거죠. 박한수 학생은. 그렇게 넘어지는 거 처음 봤대요. 이 그 마룻바닥에 넘어지더라는 거죠. 그 후에 이제 이 자매 속에 있는 간질, 귀신이 떠나가고 회복이 되었답니다. 할렐루야. 치료가 되었대요. 건강해졌다고. 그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그때 분명하게 경험을 했다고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생각 속에 성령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 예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고 그리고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지 예수님의 영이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보다 더 귀하고 높고 영광스러운 분은 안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다 빚진 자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지, 그리고 자녀라고 한다면 끊임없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일들을 죽이는, 쳐서 복종시키는 그러한 승리의 삶을, 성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충성의 열매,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열매를 많이 많이 맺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건을 바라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귀 기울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17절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영광의 상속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